안녕하세요. 12월 12일 월요일 아침 아침샘물 박인길입니다. 그림 감상을 좋아해요. 조각이나 공예품 감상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여행지에 가면 우선 박물관이나 갤러리를 찾곤 합니다. 작품들이 담고 있는 그 작가의 영감과 표현력, 때로는 엄청난 노고에 감탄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판화는 정말 비상한 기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거꾸로 표현해야 되잖아요. 좌우를 반대로 파놓고 프린팅해야 자기가 생각하는 작품을 만들 수 있잖아요. 요즘은 판화에 글씨까지 새겨놓으니까 이 글씨를 새기는 동안 반대로 생각해야 하지 않겠어요? 참 기가 막힌 역발상 수법입니다. 판화 작품 중에 가난한 머루송이에게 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철수라는 작가의 작품인데 머루송이 하나에 17개의 알이 달려 있습니다. 알이 많지 않은 거죠. 송이에 알이 없는 빈 가지들이 많아요. 작가가 그 그림 밑에 이런 글을 새겨두었습니다. 겨우 요것 달았어? 이 질책적인 질문이죠. 최선이었어요. 말없음표. 알이 적어 할 말이 없다는 부끄러움을 담긴 표현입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세 번째 줄, 그렇구나. 다시 말없음표. 몰랐어, 미안해. 다시 읽어드릴까요? 겨우 요것 달았어? 최선이었어요. 그렇구나. 몰랐어, 미안해. 비록 빈가지가 많은 초라한 머루송이 처음에는 별것 아니지 싶었는데 그것 역시 참 소중하다는 메시지고요. 오늘 본문은 다윗의 성전 건축에 관한 첫 번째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합니다. 자기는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천으로 만든 장막, 텐트 속에 있습니다. 그게 마음에 걸려서 성전을 지어야겠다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의 이 계획을 거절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유가 한 가지 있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다고? 장막이 너무 초라하니 백향목으로 멋있게 지어주겠다고? 그런데 생각해봐라. 모세 이후부터 내가 계속 장막에 머물면서 내가 언제 이게 너무 초라하다고 한 적이 있냐? 텐트 대신 백향목 집을 지어달라고 한 적이 있냐? 하나님의 이 말씀이요. 우선은 인간이 지어내는 어떤 것들도 하나님을 닮기에 충분하지 않다라는 말씀이죠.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인데 인간이 과연 어떻게 그 하나님에게 어울릴 만한 처소를 지어낼 수 있겠습니까? 당시 하나님, 야훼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섬기던 이방 종교들은 신전을 크고 웅장하게 지었습니다. 그래야 신이 만족해 한다라는 일종의 믿음의 표현이죠. 사실은 다윗도 그렇게 생각했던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그걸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나는 다른 신들과는 다르다. 인간이 지어내는 그 어떤 것도 나를 담아내기에는 부족할 뿐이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나무라시는 것은 아닙니다. 왜요? 다윗의 그 마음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 어떻게든 하나님을 잘 모시고 싶어하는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정성이 담긴 믿음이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의 화려함이나 웅장함에 있지 않은 것처럼 무슨 외양이나 성과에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천막에서도 더할 수 없는 영광 가운데 계셨어요. 다만 하나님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높이고 존중해서 그 뜻에 순종하는 백성에게는 어떤 삶의 자리일지라도 영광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방의 우상들처럼 성전이라 불리는 건물에 갇혀서 그 백성들이 바치는 제물을 먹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고정된 공간에 갇혀 있지 않으시고 자유롭게 역사하시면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 오늘 소개해드린 처음에 이철수 작가의 작품 가난한 머루송이에게 열매 맺지 못한 빈 가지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고작 송이가 17개밖에 안 달려 있으면 어때요? 그게 최선이라면 고맙다 하시는 거죠. 성전에서 예수님이 많은 헌금을 드리면서 다른 사람들이 보아줬으면 하는 부자보다도 죄송하고 부끄러운 심정으로 동전 두 잎을 헌금하는 과부를 칭찬하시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내 삶의 형편의 어떠함 혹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물리적인 잣대로 하나님의 영광 유무를 섣불리 판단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만 있다면 영광 가운데서 그와 더불어 기뻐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잠언 8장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